안녕하세요. 전략제안 오 팀 이규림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광고를 진행하고 있지만 아직 방향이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이나 아직 제대로 된 성과를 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다섯 가지 단계를 통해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를 효과적으로 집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를 진행하실 때 어떤 목표를 바라고 집행을 하실까요? 바로 성과라고 생각하는데요. 광고 비용을 써서 광고를 진행하시면 대부분 성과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실 것 같습니다. 목적이 성과라면 퍼포먼스 마케팅을 주요 전략으로 삼아야 하는데요. 퍼포먼스 마케팅이란 데이터를 기반으로 성과를 조금씩 최적화해가면서 마케팅 의사결정을 내리는 방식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겠네요. 퍼포먼스 마케팅을 전략으로 삼기 위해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 해당 전략을 도입한 과정을 다섯 가지로 구분해봤습니다. 전략의 방향성을 위한 전반적인 광고 흐름과 함께 단계별로 하나씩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메시지 최적화 단계인데요. 메시지 소재를 기반으로 이미지를 만들어서 광고를 집행하는데요. 이때 메시지 소재별로 어떤 메시지가 고객들의 마음을 끌 수 있는지를 파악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파 브랜드 광고를 집행할 때 우리 소파는 예뻐요, 싸요, 튼튼해요 세 가지 중에 어떤 메시지가 가장 고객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까요? 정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고객들의 선호도를 알기 위해서는 에이비 테스트를 집행할 필요가 있는데요. 에이비 테스트를 집행해서 어떤 메시지를 가장 매력적으로 느끼는지 포인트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각 소재별로 소액 분산 광고를 집행을 해본 후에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 페이지에서 가장 클릭률이 높은 소재를 파악해서 해당 메시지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광고를 집행하게 됩니다. 이때 예시로 제가 말씀드렸던 클릭률 뿐만 아니고 노출량이나 전환 같은 다양한 지표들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핵심 타겟 최적화인데요. 어떤 메시지가 마음에 끄는지 찾아냈다면 이젠 그 메시지가 어떤 특정 집단에 어필할 수 있을지 파악을 할 차례겠죠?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 페이지에서 화면에 보이시는 이미지와 같이 인구 통계 타겟으로 광고에 노출될 사람을 여러 기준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를 자세히 보시면 삼십 대 여성의 클릭량이 약 만 구천 번 정도로 가장 클릭량이 높은 게 보이실까요? 이 자료를 토대로 광고를 집행한 메시지를 삼십 대 여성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호소가 되고 있다라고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클릭량뿐만 아니고 노출량과 전환 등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지표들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단계가 바로 핵심 타겟 최적화 단계입니다. 앞에 일, 이 단계를 거치면서 최종 광고 집행을 위한 테스트용 광고를 보거나 클릭했던 유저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영상 광고를 했다면 영상 광고를 본 사람, 이미지 광고를 했다면 이미지를 한 번이라도 클릭한 사람, 브랜드 페이스북 페이지 타임라인에 방문한 사람 등 다양한 상호작용을 했던 유저들이 생기게 됩니다. 사용자들을 우리 비즈니스만의 타겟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메시지를 재구성해서 노출하는 remarketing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즉, 페이스북 플랫폼 내에서 광고에 반응했던 유저를 분류하고 해당 데이터 모수를 쌓아두는 remarketing 모수 정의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단계도 remarketing 모수 정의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브랜드에 반응한 사람을 잡아야 합니다. 즉, 페이스북 광고에 단순 반응한 사람뿐만 아니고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클릭해서 브랜드 웹사이트나 앱에 들어온 유저들을 모두 remarketing 모수로 저장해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쇼핑몰에서 제품 상세 페이지까지 도착한 사람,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은 사람, 브랜드 키워드를 검색해서 웹사이트에 들어온 사람들이 모두 remarketing 모수가 됩니다. 비즈니스 입장에서 이들은 단순히 광고 게시물에 반응했던 이전 단계의 유저들보다 상대적으로 제품에 관심이 많은 고품질 사용자일 것입니다. 이번 remarketing 모수 정의 단계에서는 페이스북 바깥에서 이루어지는 사용자들의 행동을 추적해야 하기 때문에 페이스북 픽셀이라는 스크립트가 함께 사용이 됩니다. 페이스북 픽셀에 대해서 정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자사몰에 전환 스크립트를 설치하게 되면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은 자, 결제나 구매를 한 사용자 등의 구분이 가능하도록 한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페이스북 픽셀을 통해서 브랜드 고품질의 사용자를 정의 내릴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아무래도 사용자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세분화된 타겟팅으로 광고비 누수를 방지할 수도 있고 비슷한 유형의 잠재 고객을 우리의 고객으로 유입시킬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마지막으로 이벤트나 프로모션으로 고객과의 관계 유지를 위한 단계인데요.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는 토끼가 몇 마리인지 댓글로 참여할 수 있는 참여 유도형 이벤트를 집행하고 있고, 두 번째 이미지도 영상에 대한 댓글 이벤트로 참여를 유도하고 있고, 마지막 이미지는 인스타 계정에 스토리별로 게재할 수 있는 구간이 있는데 고객들의 스토리 리뷰를 모아놓으면서 고객들과 소통을 할 수 있도록 구성해서 안정적인 매출을 유지하는 단계로 생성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단계를 간단히 정리와 함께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메시지와 핵심 타겟 최적화로 소재별로, 타겟별로 성과를 파악하고 광고와 브랜드에 반응한 사람들의 모수를 확보해서 remarketing을 진행하고 우리의 고객들과 관계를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하는 단계인 마지막으로 효율적인 광고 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를 효율적으로 집행하기 위한 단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런 기본 단계들을 발판 삼아 더 큰 성과와 더 큰 효율을 위한 또 다른 방법들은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광고전략제안 오팀 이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